김준형 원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야.
아니, 너무 자주 보는 거 아니야?
아니, 원장님이 하실 일이 너무 많아요.
나를 빨리 보내려고. <laughs>
비행기 안에서 기자들이 물어봤어요. 처음으로 이제 해외 순방인데 소감이 어떠냐 물어보니까
얼굴이나 익히고 간단한 현안들이나 좀 서로 확인하고 이제 다음에 다시 또 보자 하는 뭐 그런 정도 아니겠나 싶은데 만나봐야죠.
<laughs> 얼굴이나 익히고 <laughs> 나는 뭐 긴장하지 않아. 어, 이거 뭐 인사하고 오는 거 아니야. 어?
축구 좀 보고.
<laughs>
근데 제가 알거든요. 어, 노무현 대통령 때도 그렇고 문재인 대통령도 그렇고 대통령 되고 나서 한 몇 개월 동안 미친 듯이 공부하지 않으면 이슈가 너무 <laughs> 많고 모르는데 하나도 안 하는 거예요.
뭐 간단한 현안들이나 서로 확인하고, 어, 얼굴이나 익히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한테, 나한테는 간단한 거 외에는 묻지 마라 라는 <laughs> 얘기일 수도 있어요.
예.
진짜 공부 많이 해야 되는데.
속 마음이 이렇다 손 치더라도 세계 질서가 재편되는 중 아닙니까?
그러니까
뭐 이러면서 한두 마디 할 수 있잖아. 그런데 뭐 얼굴이나 좀 익히고. <laughs>
나 여기까지밖에 모르니까 더 이상 묻지 마라.
실제로 자기가 어디 가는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서방과 미국의 기획은 뭔가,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 I don't know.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자기가 대통령 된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첫 순방이고 의전 받고 이런 건데 아마 자기도 긴장이 돼서 주변한테 물어봤을 거예요. 외교부 누구한테. 아, 걱정 마세요. 아무것도 아닐 겁니다. 그렇게 아부를 떨었을 거예요.
아, 마음 편해지라고.
아, 걱정하지 마세요.
응. 얼굴이나 익히시면 됩니다.
아, 그러니까 그걸 이제 다 믿는 거죠.
뭐 그 말을 듣고 나서 어머 그래? <laughs> Comfortable.
참 다행이다. 예.
Comfortable.
마음 comfortable. <laughs> 그리고 나서 기자들한테 센 척하는 거예요, 지금.
얘기해버리는 거예요.
센 척하는 거야. 자기가 어디를 가는지 정확하게 모르니까. 무서우니까 허세를 부리는 거예요. 실제로는. 타임지가 근데 이렇게 썼다고. 최근 몇십 년간 제일 중요한 <laughs> 제일 중요한 나토 회의가 될 것 같다.
어, 해석이 돼요? <laughs>
이유는 설명해 주세요.
끝까지 하시죠. <laughs> 왜냐하면 대중국 전략을 여기서 확장하는 거니까요. 미국이 이제 중국과 대결 구조를 세우는 거거든요. 사 년 전에 미국의 국가 전략이 있습니다. 엔에스에스라고 트럼프 때잖아요. 여기에 제일 중요한 변화가 중국과 러시아를 수정주의 국가로 지정합니다. 거의 적이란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가지고 있는 질서를 수정하는 국가다. 그걸 이천십팔 년 구월에 딱 못 박았는데 이 표현의 수위가 지금 논쟁 중이에요. 유럽 과연 중국을 적이라고 표현할 거냐, 수정주의라고 표현할 거냐, 위협이라고 표현할 거냐, 마지막 문구 조절만 하는 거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냉전 시대에 봉쇄 전략이라는 게 있었어요. 유명한 letter X.
거기서 나온 봉쇄. 그러니까 소련을 가둬야 된다는 거야. 서방이. 그 봉쇄 전략의 이 이십일 세기 판이에요. 중국과 러시아를 봉쇄하겠다는 거야. 군사적으로. 뭐 심각한 일이지. 그러니까 이 타임즈 읽어보면 냉전 시대 이후 처음으로 이런 안보 전략이 등장한다. 그래서 제일 중요하다고 이제 말하고 있잖아요. 거기에 우리 <laughs> 대통령이 영문도 모른 채 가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주목하는 인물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 일 차장. 오늘 두 가지 중요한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김태효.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특정 국가를 겨냥하지 않는다 얘기했어요. 그러면 여기 가지 말았어야죠. 지금 핵심은 러시아하고 중국인데 우리 우리 얘기할 거야. 이 말이 안 되죠. 두 번째는
잠깐만요. 개딸들 뉴스 다 안 봅니다. <laughs> 김태효 안보실 차장이라는 사람이 같이 갔어요. 이 양반은 예전에 자위대가 한반도에 상륙해도 된다. 이런 논문도 쓴 사람이에요. 이 양반이 우리는 특정 국가를 타겟으로 하는 게 아니다. 근데 지금 나토 회의가 중국을 타겟으로 하는 거야.
거기 가서 아니라고 얘기하는. 두 번째, 이게 좀 심각한데요. 본격적으로 나토하고 협력 관계를 가지겠다고 오늘 발표했어요. 그렇게 보면 그렇죠.
브뤼셀에 뭐 사무실 만든다는 네.
그렇게 되면 러시아도 그러면 적으로 본다는 말이고 중국을 그렇게 본다는 것에서 그냥 서방에 올라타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게 진짜 심각하다고 저도 생각하는 게, 그래서 타임지, 예, 예, 또 다른 기사가 있어요.
이, 이 내용이 주로 그런 내용입니다.
한국이 거기 가면, 어? 글로벌 텐션을 올릴 텐데, 일본이야 러시아하고 전쟁도 하고, 예, 쿠릴 열도에 분쟁도 있고, 그러니까 러시아가 적국이라는 거야.
북방 사개도서 때문에.
나토하고 협력하면 좋지, 일본 입장에서는. 근데 한국은 아니 러시아하고 관계 좋은데, 나토는 군사동맹이에요. 러시아가 적국이어서 나토의 힘을 빌어서 러시아를 방어하는 거잖아요, 개념이. 우리는 러시아와 군사적 적대 관계가 아닌데 왜 거기 들어가냐는 거야. 이 타임지의 지적은 러시아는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들어간다고 전쟁한 거예요.
팔도라면이 걱정이 많이 되겠어요. 팔도라면이 러시아에서 <laughs> 초코파이 이상으로 육억 개가 팔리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러시아에서 이미지 조사하면 한국에 대한 이미지가,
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한국을 좋아하는 호감도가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사이입니다.
왜, 왜 우리가 러시아하고 적대국 군사동맹을 맺어야 되냐고. 근데 대통령이 거기 가서 앉아있는 거야.
지금 중국에 대해서도 왜곡이 있어요. 첫째, 중국 정부의 공식 입장은 아직 한국 얘기하지 않아요. 환구시보는 정부보다 조금 세게 얘기해요. 환구시보에서 일본은 원래 저런 애들인데 한국까지 왜 그러냐. 한국 반응은 이래요. 주권을 간섭한다. 아니, <laughs> 환구시보가 얘기했지 중국 정부가 얘기한 게 아니거든요. 오히려 더 과잉 반응을 하고 있거든요.
핑계로 삼는 거죠.
네, 핑계로 삼는 거예요.
예.
예, 중국하고 혐오를 조장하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주권대로 하려고 하는데 중국이 니네가 뭔데 이렇게 구도를 만드는 거죠. 이 타임지는 또 그런 얘기도 해요. 중국 입장에서 보자면 한국의 나토 참가는 당연히 중국을 겨냥한 걸로 보일 텐데, 근데 유럽 국가들은 사실은 아시아에 관심 없는데 왜 글로 들어가서 마치 러시아가 나토의 동진에 위협을 느낀 것처럼 중국에게 그런 위협을 주냐. 한국은 그럴 이유가 없지 않느냐. 서방 외교 전문가의 관점에서는 한국은 의아한 거예요. 우리도 의아한데 지들이 의아하겠지. 문재인 대통령 같으면 못하겠습니다 할 거 아니에요. 쭈르륵 가버려.
속도 조절하고 균형을 하는 거죠.
근데 쭈르륵 가버렸어.
예, 가버렸습니다. 그것도 아주 빨리 가버렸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왜 가는지를 몰라요.
지금 한일 정상회담이 무산됐잖아요. 한미 정상회담도 안 하는데 한미일을 하잖아요. 이거 이상하지 않아요? 한미 관계, 한일 관계 훨씬 더 중요한데 왜 한미를 할까요? 나토와 연결시키는데 그 틀, 플랫폼을 딱 출범시켜야 돼요. 미국의 구도 속에 지금 딱 들어간 거예요.
이 의미를 윤 대통령이 난 모른다고 본다는 거지. 심각한 것은.
지 세븐에 와 있다는 느낌을 갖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보니까.
예, 세계 아주 주요 국가의 지도자로 와 있는 것처럼
여기 군사동맹인데 친교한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자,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오늘 있었던 일인데 그렇게 와 있다는 걸 다른 정상들도 다 알아요. 윤석열 대통령으로부터 이 나토 국가의 정상들은 직접 얻을 게 하나도 없어. 미국이 갖다 놓은 아시아의 총알받이거든, 지금. 윤석열 대통령입니다. 서 있잖아요, 혼자. 계속 이렇게 두리번 두리번 혼자 계속 서 있어요. 아, 나 heartbreak.
좀 그렇네.
이게 현실이에요. 자기가 어디가 있는지 모른 채 미국의 플랜에 의하여. 아,
이거하고 그 비행기 안에서는 연결시키면요. 이런 걸 대비해서 내가 다가가서 괜찮냐, 나라가 경제가 어렵다는데 괜찮, 이걸 공부해야 되거든요.
당연히.
제가 국립외교원장에 있을 때 이렇게 대사들이 방문을 합니다. 그러면 이 정도를 줍니다. 이 사람의 개인적인 역사부터 그 나라의 배경부터 지금의 현황까지, 예를 들어 코로나 통계를 확실히 외워야 되고요. 그래서 괜찮냐 이래야 되는데 지금 그를 말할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얼굴 구분도 안 갈 거야. 비행기 안에서 축구 봤다고 하니까 탁현민도 그랬거든. 가기 전에. 너무 힘들다고 공부 많이 해야 돼가지고.
아, 너무 힘든 거예요, 사실은.
문 대통령도 그거 공부하고 다 외우느라고 너무 힘들다고. 안 한 거야. 안 하니까 안 그래도 사람들이 누군지도 모르는데 가서 말 걸 사람이 없어.
그렇죠. 뉴 페이스인데 아주 배려 깊은 사람이 와가지고 얘기를 하면 되는데 지금 서로가 지금 <laughs> 이 치열한 가운데서 일, 이 분 사이에서 눈도장 서로 찍으려고 할 때 공부가 안 된 상태에서 그냥 완전히 혼자 있는 모습이 너무 애잔하긴 하네요.
Heartbreak. Very sad movie. <laughs> <laughs> 짧은 순간에 올라타기도 하고 따라 뭉개기도 하고 잔인한 외교 현장인데 싹 무시당한 거죠.
저는 이건 진짜 진짜 좀 아프던데요.
쳐다보지 않아. 바이든 너무하네.
동정표 얻겠다.
<laughs> 손은 잡아.
근데 한 번도 못 쳐다보지 않아요.
이 사람이 불가리아 대통령이야.
저는 처음에 no look이라길래 윤석열 대통령이 no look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안 쳐다봐. 왜냐면 할 말이 없거든요. 나토에 온 것은 미국이 중국을 압박하는데 한국을 끌어들인 거 아니에요. 그 도구로 온 거예요, 도구. 전문가로서 어떻게 보십니까?
이게 뭔 전문이 필요합니까?
장면이.
이게 이게 뭔 전문성이 필요합니까?
<laughs>
호구처럼 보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 말이
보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미국한테 너무 많이 내줘버렸기 때문에 한국한테 뭘 더 빼낼 게 없는 거예요, 지금. 보세요. 그렇게 욕하는 사우디 지금 쫓아가잖아요. 인도 튕기니까 인도한테 전화하잖아요. 그러니까 또 우리가 챙길 걸 챙기려면 조금씩 줘야지 다 줘버리니까 받을 게 없으니까 저렇게 되는 거예요.
그 나라로부터 받아낼 게 있어. 아쉬워. 그러면 인사하고 말 걸었겠지. 이미 써먹은 거예요. 중국한테 봐라. 한국 여기 와 있지. 하고 미국이 중국에 보여준 거거든. 거기 띵 서가지고 그냥 좋다 하고 악수하고. <laughs> 첫 해외 순방의 첫 정상회담이 취소됐잖아요. 핀란드.
한국의 국가의 위상을 생각한다면 핀란드 정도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분명히 이거는 문제가 있는 거죠.
핀란드가 이제 지금 나토 가입하려고 하는데 터키가 반대하고 있잖아요. 거기 사무총장하고 얘기하다가 길어졌다. 그런 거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사무총장인데 사무총장도 못 만났어요. 제가 이제 타케미한테 물어봤죠. 야, 이럴 경우 어떡하냐. 즉시 연락한다. 그래서 스케줄 재조정한다는 거야. 근데 핀란드 대통령 만날 일정이 없어져 버렸고 아예 사무총장은 앞으로 잡아본다는 거거든.
이런 거죠. 뒤로 어떻게든 리스케줄을 해가지고 끼워 넣어야 되는데 아마 윤 대통령이 그렇게 얘기했겠죠. 뭐 잘 됐다. 부담스러운데 그냥 안 만나지 뭐.
<laughs> 케이스.
이렇게 했을 가능성이 꽤 있어요. 추측입니다.
<laughs> 갑자기 설득력이네. Persuasive. <laughs>
Persuasive.
사무총장 만나러 삼십 분 동안 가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안 와가지고 그렇게 됐다더라. 그러니까 그거는 자기 상, 자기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대통령이 혼자 가서 삼십 분 동안 기다리고 있냐. 한 국가인데.
근데 이런 일이 계속되면 주위 사람들이 아, 이건 별로 문제를 안 삼구나. 그래서 제가 그냥 말씀드린 것처럼 아, 그냥 뭐 못 만난 거 까이크 이런 신호를 주게 되면 아, 이 사람은 대강대강 넘어가는구나. 모르니까 넘어가는구나 하면 이제 큰일 나는 거죠. 국가의 수반이 가장 중요한 게 외교인데 외교에서 중심에서 배제되면 그러니까 본인이 이걸 공부를 하고 치열하게 생각하고 이 의미를 알아야 되는데 선거운동 했을 때 대통령은 그냥 시키면 된다 라는 말 계속 했었잖아요. 모르면 못 시키는 거예요. 그래? 뭐야 얼굴이나 익힌데 한 명 안 본 거 뭐? 그럼 잘 됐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바이든 대통령이 저렇게 안 쳐다보는 건 그거를 다른 국가를 보기엔 아 얘는 변수가 아니구나. 한국이 별로 영향가가 없다. 이렇게 되면 이제 정말 곤란해지는 거죠. 그래서 미국의 진보 측에서는 오히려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국을 지나치게 친미로 끌어당기는 게 과연 한국의 중요한 영향력을 제대로 사용하는 거냐. 오히려 중국 사이에서 두고 변수로 써야 된다는데 지금처럼 완전 친미가 되면 별 소용이 없는 거예요.
이게 이제 존재감이고 영향력인데 존재감과 영향력이 없으면 국제무대에 갈 이유가 없어요. 문 대통령을 계속 만나려고 했던 것은 문 대통령이 지속적으로 중국하고 그 미국 사이에서 균형을 잡으려고 하고, 아, 그러면 미국이 압박할 때는 한국하고 손잡으면 되는 거구나, 이런 생각하게 만드는 거거든요. 미국처럼 센 곳에서 땡겨도 어, 중국이 또 뭐라고 해도 그 중간에서 잘 밸런스를 잡으면 한국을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유럽과의 연대가 이런 방식으로 되면 안 된다니까요. 우리가 유럽하고 연대해가지고 미중 사이에서 집단적으로 균형을 잡을 수 있는 거에 들어가야 되는데 이건 완전한 편성이거든요. 완전한 편성이기 때문에 한국 표가 안 나요. 그냥 한국자 더, 뭐 그게 표가 나요? 안 나잖아요.
인도네시아 대통령하고 가는 길이 완전 비교가 되지. 인도네시아 대통령하고 문재인 대통령하고 서로 사이가 좋았잖아요. 그 양반이 선택한 길은 푸틴을 만나러 가요. 그리고 우크라이나도 만나러 가요. 그러고 나서 푸틴을 인도네시아로 초대해요. 자기 영향력을 만들어낼 플랜이 있는 거예요. 이게 양쪽을 균형 잡아가며 자기 포지션을 만드는 거잖아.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바이든이 저기 가 있어 하니까 저기 가 있잖아. 더 이상 필요가 없으니까 안 쳐다보잖아. 그런 취급을 받고 있는 것이다.
진짜 걱정입니다.
아, very sad하네요.
영어가 많이 나오는데.
<laughs> 딱 무슨 단어가 떠오르십니까?
Very stupid. <laughs> 근데 지금 걱정이 저것도 많이 하려고 또 사고 칠까 봐. 이번엔 여기까지 하고 와야 되는데 많이 안 해야 되는데 많이 못 하는데 많이 하지 마세요.
<laughs> 말을 못하는데 만나지 마세요.
많이 하지 마세요. 제가 외교관을 만나면 조금 부족했다, 미진한 것 같은데 확 잘됐다 그래요. 최고였다. 저쪽에서 너무 좋은 만남이었다. 그러면 아, 됐나 보다.
아, 원장님 시절에?
정말. 예, 원, 제가 국립외교원장 시절에 해외 사절이나 대사가 오면 얘기하다 보면 아, 요거 얘기 못했네. 나오면 항상 생각나잖아요. 이렇게 좀 얘기할 걸 미진한 것 같은데 저쪽에서 너무 좋았다고 너무 좋은 분이라고 얘기해주고 밑에서 막 최고였다 하면 아이고 다행이다. <laughs> 정말 내가 잘했나 보다. 근데 이렇게 될까 봐.
어, 그렇게 되겠죠.
그렇죠? 지금 미디어가 아 세계 강국 속에서 우뚝 선, 우뚝 선, 우뚝 홀로선.
<laughs>
그렇게 아마 그렇게 얘기할 것 같아요. 근데 갔다 오면 보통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지지율이 올라가거든요. 제가 보기에 이번 갔다 와도 아무리 언론이 칭찬하더라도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올라가기 힘들 것 같아요.
못 올라가요. 자, 언론에는 안 나오는 고급 정보 없으십니까?
없습니다.
<laughs>
근데 숨은 정보가 있냐고 누가 봐도 다 문제가 있는데
중국은 어떻게 할까요?
한국이 어쩔 수 없는 위치까지는 인정하는 거예요. 한국이 금융 제재하고 전쟁 반대하는 데까지 이해하는데 그 라인이 있잖아요. 백사십일 개국은 전쟁에 반대한다고 던진 국가, 사십팔 개국은 이제 경제 제재에 참여한 국가, 그다음에 무기를 댄 국가가 삼십일 개국이에요. 다 나토 국가들입니다. 그 라인이잖아요. 무기까지는 아닌 거잖아요. 한국이 경제 제재까지 간 거는 비우호적 국가라고 지정은 했지만 이 문제가 해결된다, 러시아 관계가 파탄은 안 나요. 근데 중국도 이런 방식으로 냉전을 가게 되고 우리가 앞에 서면 돌이킬 수 없는 거죠. 사드 때 중국도 교훈을 얻고 우리도 교훈을 얻는데 중국이 한국을 신뢰했기 때문에 안 한다고 시진핑이 중국 사람들한테 다 얘기했다가 이게 뒤집어졌기 때문에 그 예.
개딸들 잘 모를 수 있으니까. 시진핑이 한국 사드 배치할 거냐 말 거냐 물어, 물어봤더니 황교안 당시 총리가
우리가 계속 안 한다고 했습니다. 끝까지. 이 주도 안 돼서 한 십일 일 전에.
그렇죠.
예.
시진핑 주석 만나가지고 한국 사드 배치 안 합니다고 해버린 거야. 이 주 전에. 이 주 후에 배치를 해버린 거야. 그래서 빡친 거예요.
그리고 중국이 배운 교훈은 뭐냐 하면, 아, 사드 때 우리가 너무 밀어붙였구나. 너무 밀어붙이니까 결국 한국이 미국 쪽으로 너무 갔구나. 오히려 명분을 줬구나. 지금 한국이 일본보다 중립만 지켜주는 거에 대해서 되게 고마워해요. 그거는 고급 정보입니다. 예. 그런데 이런 방식으로 다시 선봉대에 나가면 속도 조절은커녕 가속 페달을 밟는 것 같아서 이게 가장 걱정이 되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요.
Very stupid.
Very stupid. 현재 벌어진 상황이 이러하다. 원장님? 다스뵈이다 자주 나오면 나올수록 딴 데 섭외 오는 횟수가 줄어들죠.
예, 그런 것 같아요. 괜찮습니다. 혼자 집에서 정신승리하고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